짜라란. 어, 방금 새가 있었어요. 오늘 하늘도 너무 이쁘고 푸릇푸릇하니 꼭 여름 같아요. 와, 저기 오리배도 있다. <laughs> 오, 새소리 들리세요? 저 위에 새가 엄청 많네.
안녕하세요. 저는 헝거에서 유지 역을 맡은 김유나입니다. 어. 깨끗한 소리, 맑은 방송 한울방입니다. 깨끗한 소리, 맑은 방송 한울방입니다.
오늘 노래는 월요병을 이겨낼 밝고 즐거운 분위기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삼월 칠일 점심방송 시작합니다. 며칠 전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폐막식을 내리고 곧이어 베이징 패럴림픽이 개막식을 올렸는데요. 요새는 많은 사람의 힘찬 도전이 계속됩니다. 여러분들도 실패할까 망설였던 일을 마음 가는 대로 용기 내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태일의 스타라이트, 지금 들려드릴게요. 청춘 소설책을 읽다 보면 내심 이런 일이 자신한테 다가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생기곤 합니다. 책 속 상세한 묘사 때문에 몰입이 되기도 하지만 분위기에 맞는 노래를 들으면 더 몰입력이 상승하게 됩니다. 데이식스의 사랑 이게 맞나봐. 지금 재생합니다. 오늘의 플레이리스트, 트레저의 직진, 비비지의 Bop Bop, 에스에프나인의 룰루랄라, 청하와 그리즐리의 런. 지금 재생합니다. 진행의 김유나였습니다. 깨끗한 소리, 맑은 방송 하늘방입니다. D, B, S.